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이라면 아마도 이 멀티탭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PC에다가 또 가전제품들 그리고 모바일 관련 기기들만 좀 모이더라도 멀티탭 없이는 아무래도 사용하기가 좀 힘들어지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멀티탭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우선 혹시 여러분들 필립스에서도 멀티탭이 나오는 걸 아시나요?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필립스 멀티탭 뭐야? 이랬는데 어쨌든 이 영상이 필립스 멀티탭의 협찬 영상이라고 하더라도 멀티탭 얘기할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멀티탭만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일단 필립스에서 나온 멀티탭 종류별로 좀 가지고 와 봤는데 요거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 제공 차원에서 멀티탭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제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제품들인데 제가 박스를 먼저 다 뜯었어요. 보시면 2구 그리고 3구 제품입니다. 이 콘센트마다 이런 식으로 개별 스위치가 있고요. 요게 이제 사용할 때는 오렌지색으로 켜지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제 불이 들어오지 않는 가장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멀티탭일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나는 좀 멀티탭 아는데 하는 분들이라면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비용을 좀 더 주더라도 과부하 차단 장치가 장착된 제품을 찾을 겁니다. 필립스에서도 그런 제품이 있는데 바로 요겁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과부하 차단 장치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 보시는 요게 4구짜리, 이건 박스를 뜯진 않았지만 5구짜리인데 보통 이런 4구, 5구 제품을 가장 많이들 사용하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모바일 기기 사용이 많아지면서 USB 포트가 장착되어서 나오는, 그러니까 모바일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들도 늘어났습니다. 이 모델은 5V 2.4A니까 12W 충전을 지원하는데 요즘에 고용량 고속 충전기와 비교를 한다면 당연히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필요할 때는 또 잘 쓸 수 있겠죠. 쓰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자, 필립스에서도 서지보호 기능이 탑재된 멀티탭이 나오는데 2m 길이에요. USB 포트가 없는 건 8구, USB 포트가 있는 건 6구입니다. USB 포트는 좀 차이점이 있는데 A타입이 20W 출력이고요. 그리고 15W를 지원하는 C타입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출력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죠. 그럼 지금 보신 것처럼 필립스 제품을 예로 들어서 보여드렸지만 최근 멀티탭의 기본적인 틀은 아마 지금 보여드린 여기 있는 이 제품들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겁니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자, 그리고 대부분 멀티탭을 고르실 때 아마 길이, 그리고 뭐 지원하는 콘센트 수, 그리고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부하 차단 장치 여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최근에는 디자인이 튀는 제품들도 많다 보니 아마 디자인만 보고 그냥 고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멀티탭을 고르실 때는 디자인이라든지 뭐 부가 기능보다도 사실 더 중요하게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멀티탭을 고를 때 확인해야 될 부분 첫 번째, 용량입니다. 자, 멀티탭에 무슨 용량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품 패키징 측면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허용 용량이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패키징에서 확인이 가능하지만 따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경우는 지금 설명드리는 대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멀티탭 후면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후면에도 이런 식으로 표기가 없을 경우라면 여기 적혀있는 정격 16A 250V라고 표기된 이 부분, 이렇게 표기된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곱해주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16 곱하기 250을 하면 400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의 최대 허용량은 4000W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품에는 3520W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죠. 일반적으로 안전하게 사용하는 건 보통 멀티탭에서 이런 식으로 계산했을 때 나오는 그 최대값에서 80%로 봅니다. 그러니까 3200W로 봐야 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3520W까지를 권장 사용량으로 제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 제조사에서 이처럼 별도의 사용량을 제시하지 않았다면 가급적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허용량에서 80% 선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을 보지 않더라도 멀티탭 플러그를 보면 플러그에 16A 250V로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제품 후면에 잘 표기가 되어 있지 않다, 확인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플러그 쪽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방금 설명드린 이 멀티탭의 용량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제품들은 각각의 소비 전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드라이기인데요. 요 드라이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이 제품이 소비하는 최대 소비 전력이 1600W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멀티탭의 드라이기를 만약 두 개 연결해서 사용한다고 가정을 하면 최대 소비 전력 기준으로 봤을 때 3200W가 나오기 때문에 3520W 용량을 가진 이 멀티탭은 뭐 드라이기 두 대까지는 수용이 가능하지만 만약 세 대를 연결하게 되면 총 4800W의 최대 소비 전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 멀티탭의 허용 용량을 넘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멀티탭이 가지고 있는 허용 용량을 초과해서 만약 사용하게 되면 과부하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합선 및 스파크 또는 누전, 폭발, 화재 등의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멀티탭이 가지고 있는 용량, 이 용량을 알고 사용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멀티탭을 구입할 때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전선입니다. 자, 아무리 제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6A, 250V라고 이렇게 표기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전선의 규격이 맞지 않으면 표기된 용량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바로 요 3 곱하기 1.5제곱밀리미터라고 표기된 부분입니다. 3은 전선에 있는 이 심선, 이 전선 안에 선이 몇 가닥 있는가를 의미하는 거고요. 특히 접지가 있는 멀티탭의 경우는 이 표기에서 앞 숫자가 최소 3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3부터 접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숫자가 3 미만이다, 2다 이러면 접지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뒷숫자 1.5제곱밀리미터인데요. 이건 전선의 단면적을 의미하는데 전기안전 기준에 따르면 1.5제곱밀리미터부터 16A 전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제품의 표기는 16A 250V라고 되어 있지만 전선이 1.5제곱밀리미터가 아닌 1제곱밀리미터로 표기되어 있다면 해당 멀티탭은 16A 용량이 아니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선은 1제곱밀리미터로 되어 있고 여기 표기되어 있는 건 16A 250V다 라고 해서 이걸로 계산해 가지고 사용하시게 되면 발열이 더 쉽게 생기고 그 다음에 과부하가 걸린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멀티탭의 용량 그리고 구매 시 체크해야 될 부분을 확인하셨으니까 사용하는 전자 제품에 맞춰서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멀티탭을 쓰다 보면 일일이 연결되는 제품의 소비 전력을 체크해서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이거 몇 와트짜리야 보고 막 이런 식으로 계산해 가지고 쓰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을 좀 덜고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려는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과부하 차단 장치가 있는 멀티탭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제품은 만약 제품의 허용 용량을 넘어서게 되면 과부하 차단 장치가 작동을 하면서 멀티탭의 전원 공급이 차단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과부하 차단기가 없는 멀티탭은 소비 전력이 낮은 제품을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잠깐씩 연결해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의 경우에 적당하다고 볼 수 있고요. 장시간 연결을 해서 사용해야 하는 제품들의 경우라면 이 제품들의 개별 소비 전력이 낮다고 하더라도 많은 제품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멀티탭의 특성상 과부하 차단기가 있는 멀티탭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녀석, 이 서지 보호 기능이 탑재된 멀티탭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먼저 서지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자, 서지라는 건 전력이라든지 전압이 짧은 시간에 순간적으로 급속히 증가하는 이 충격성이 높은 전류의 과도 파동을 뜻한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설명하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짧은 순간에 이 정상 범위를 넘어선 전력이 흘러 들어오는 걸 말합니다. 특히 장마철의 경우 이런 번개나 낙뢰로 인한 고전압이 흘러 들어오면서 전자제품이 고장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런 사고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서지 보호 기능이 탑재된 멀티탭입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보통 고가의 전자제품들, 예를 들면 오디오 장비 같은 걸 얘기할 수가 있겠죠.
저는 제가 사용하는 PC들은 전부 이제 서지보호 멀티탭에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 당연히 서지보호 기능이 있는 멀티탭을 쓰는 게 좋겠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서지보호 기능이 있는 멀티탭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 그리고 서지보호 기능이 있다고 해서 이걸 또 무한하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대부분 이 서지보호 기능이 있는 멀티탭 같은 경우는 이 보호회로가 작동하는 상황이 생길 경우 일회성으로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이후로는 서지보호 기능을 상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서지보호 기능의 멀티탭은 고가의 전자제품을 보호하기 위한 뭐 일종의 보험 수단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새로 멀티탭 하나 더 구입하는 게 사실 전자제품 망가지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린 내용이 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멀티탭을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자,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던 멀티탭인데 막상 따져보니까 좀 뭔가 내용이 많았죠. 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안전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꼭 한 번씩 이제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필립스 멀티탭 있죠? 과부하 차단기 모델이랑 또 서지 보호가 있는 이 모델, 이렇게 두 개 한 세트로 해가지고 총 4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전자제품 <laughs> 좋아하는 분들일 텐데 멀티탭 뭐 있으면 도움 되겠죠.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부분 확인하셔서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분들만 제가 대상으로 추첨할 거니까요. 댓글에 멀티탭이라는 단어를 꼭 사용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